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 파트2 신규 귀신들의 모습을 알아보는 시간! 그럼 다같이 go go! 이번엔 한 번에 9명의 귀신들이 공개되었는데요. 오프닝에서 만났던 신규 귀신들도 보이고 쟨 뭐지 싶은 귀신들도 보이는데 그럼 한 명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양초 귀신! 고스트볼 제로 오프닝에서 모습을 보여줬던 이 귀신! 영상 속 양초 귀신이랑은 다르게 뭔가 여성미가 느껴지는데 뭐 전에 현악기도 나오기 전까진 여잔가 했으니까 이번에도 나와보면 정확히 알 수 있겠죠? 근데 혹시 이 귀신이 분신사바 귀신일까요? 분신사바 영상을 보면 불 켜진 초, 그리고 시작되는 분신사바! 아닐 수도 있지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? 아님 얘가 분신사바 귀신인가? 다음은 쿠키 귀신! 이 귀신도 오프닝 때 볼 수 있었는데요. 티저에선 쿠키로 변한 둘이의 모습도 나왔죠.
Yes!
근데 생각보다 피규어가 귀여운데?
랄랄라.
다음은 풍선 귀신! 모자를 쓰고 있는 신사 같은 모습의 이 귀신! 웃고 있는 듯한 표정이 웃긴 듯 무서운 듯 보이는 풍선 귀신! 현우 어깨를 톡톡톡 치고 씩 웃는 으! 모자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피규어 뭔가 귀여울 것 같은데요. 다음은 이 친구들도 살펴볼까요? 처음 이 귀신은 아마도 상어 귀신? 상어의 모습일 줄 알았는데 배 모양에 입이 달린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럼 평소에는 배인 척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? 다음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? 오프닝 속 도서관 그 손이랑 관련된 귀신일까요? 다음! 오! 얘네 두 명이야! 벽숙이 친구인가? 일단 영상에서 나왔던 머드맨 닮은 이 친구 같은데 초록색 미역머리에 둘이 붙어있는 이 귀신! 생각보다 얘도 피규어가 귀엽습니다. 다음은 외계인 축구공처럼 생긴 축구공 귀신! 축구 골대, 축구공, 떨어진 신발 한 짝. 이 귀신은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요. 근데 이 셋은 뭔가 다 문어? 외계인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마지막 이 친구들! 이 귀신들은 아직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 같은데 <laughs> 근데 얘 너무 귀여운데요? 뭔가 내 스타일이야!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 파트2 신규 귀신 피규어 한번 살펴봤는데요. 새로 나올 피규어 보니까 더 빨리 보고 싶잖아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
호야랑 놀자.